Guatemala는 중미에서도 가장 큰 경제 규모를 가지고 있는 국가로서 비즈니스 및 투자에 있어서 많은 가능성을 품고 있습니다. 중미의 가장 북쪽, 그리고 태평양 및 대서양과 맞닿아 있는 지리적 위치로 인해 운송이 유리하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자면 멕시코 국경과 근접해 있으며 모든 중미로 통하는 길목에 있다는 것, 그리고 세계적으로 커다란 시장으로 손꼽히는 미국과도 가까이에 있어 중미의 가장 중요한 물류센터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또한 인프라 환경 역시 잘 갖춰져 있습니다. 현재 육천 킬로미터 이상의 도로, 국제 규격을 준수하는 세계의 다목적 항구, 그리고 무역과 관련하여 방대한 경험을 갖춘 스무 개 이상의 국제선사가 주둔해 있어 무역 활동이 다이나믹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지난해 이천십일 년에 Guatemala 총 수출액은 백사억 육천삼백만 달러를 기록하였으며 이 중 의류 섬유 산업이 차지한 비율은 십사 퍼센트에 달해 전통 수출 품목인 커피와 설탕을 넘어서 제일의 수출 산업으로 손꼽힙니다. Guatemala는 중미에서도 가장 숙련된 기능공들을 보유하고 있으며 기능공의 수는 약 육백육십만으로 대부분 젊은 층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섬유산업은 생산성을 증대시켜 매해 노동시장으로 쏟아지는 수많은 청년 인구와 남녀 성인 인구에게 안정적인 일자리를 제공하는 산업으로 인식됩니다. 그동안 정부는 다양한 정책을 통해 섬유산업 비즈니스를 활성화하였으며 그 중에서도 민사 분야와의 협력, 세금 혜택, 무역협정, 외국인 투자보호법을 제정하였습니다. 그 결과로 우리 산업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외국 자본으로 이루어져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더 나은 투자 환경 조성을 통해 경제를 활성화시켜 더 많은 일자리를 창출하고자 합니다. 현재 정부는 수출 증대를 최우선 과제로 삼고 있으며 대외무역 성장, 상품의 다양화, 마지막으로 시장의 다각화를 목표로 수립하여 국가 경제 성장을 이루고자 합니다.
우리 산업의 강점은 완제품 생산까지 다양한 공정 및 원자재를 현지에서 공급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 바이어들에게 유연성과 효율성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현재 백사십이 개의 봉제 공장, 사십일 개의 방직 및 방적 회사, 이백육십 개의 부자재 및 서비스 업체들로 구성되어 있어 제품의 품질을 보장합니다. 이십오 년간 섬유산업은 변화해왔으며 지속적인 투자를 통해 기술적으로도 성장하였습니다. 그 결과로 산업 집약지가 형성되어 풀 패키지 생산을 제공하고 고부가가치 제품을 수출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기술적인 투자 외에도 인적자원 개발 및 능률 향상을 위해 지속적으로 투자해왔으며 근래 들어서는 기업의 사회적 책임을 준수하는 것을 매우 중요시 여기고 있습니다. 따라서 자연보호를 위한 친환경 자재를 사용한 생산, 직원들의 의식 향상과 동기부여를 위한 교육을 비롯해 직장 내 안전 및 보건교육 등과 같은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십오 년 전에 창설된 Guatemala 의류섬유산업협회, 즉 베스텍스는 섬유산업의 성장과 강화를 위해 수출업체들이 필요로 하는 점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베스텍스는 바이어와 투자자가 더 편리하게 비즈니스를 할 수 있도록 우리 산업과 관련한 노동법, 국제무역협정, compliance, 마케팅 프로그램 등을 제공하고 있으며 apparel sourcing show를 매해 개최하여 국제시장에 우리 산업을 지속적으로 홍보하고 있습니다. 또한 산업의 길라잡이 역할을 다하기 위해 비즈니스 미팅 주선과 수출입 절차 상담 역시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 밖에도 베스텍스는 중요한 국제무역 협상에 우리 산업을 대표해 참석하여 우리의 입장을 대변하고 있으며 섬유산업이 발전하고 더 성장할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노력하고 있습니다. Guatemala가 중미의 중심에 위치한 국가로서 노동력, 생산, 시장성에 있어서 중요한 국가임을 강조하여 새로운 시장 개발에도 역시 힘쓰고 있습니다.
베스텍스는 투자자 여러분이 더 편리하게 과테말라에 투자할 수 있도록 필요한 지원과 노력을 아끼지 않겠습니다. 기회와 가능성이 가득한 과테말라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Nuestra industria ha evolucionado. Hemos invertido en tecnología, hemos invertido en mejorar nuestros procesos. También seguimos invirtiendo en integrar nuestra cadena de valor. Creemos que solo a través de esa evolución que hemos tenido vamos a poder seguir satisfaciendo las necesidades de nuestros clientes. Sabemos cumplir con requerimientos de calidad. Sabemos cumplir con requerimientos de mercados internacionales. Estamos creciendo. Queremos seguir creciendo. Estamos dispuestos a mostrarles lo mejor de Guatemala. Así que vengan, acérquense a nosotros, permítanos mostrarles todo lo que hemos aprendido durante los últimos veinte años en que Vestex ha trabajado por integrar esta industria. Déjenos darles a conocer todas las herramientas que tenemos en nuestro país y que nos permitirá hacer negocios juntos en un futuro.